이 토끼야. 아유, 아유. 응, 토끼 잘 잤대?
응, 맘마. 아. 먹으면 안 나와. 누워서 먹어야 돼, 은우야. 응, 이요. 아이고. 어우, 쏘리. 엄마 살살 할게. 살살. 우리 은우 살살 쩍쩍쩍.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후추야, 일로 와.
일로 와. 미안. 일어나. 하나, 둘, 셋. 됐어. 다 입었어. 맞네. 박수. 옳지, 박수. 오늘 책 읽자. 엄마 책 봐줄게. 코끼리. 코끼리. 오, 코끼리. 코끼리는 힘이 세요. 코로 나무도 번쩍 들어 올려요. 코끼리. 응. 코끼리 코 힘 엄청 세다, 그치? 나무를 뽑았어, 코끼리가. 왜 닫아? 응? 자, 쭈피가 혼자 옷을 입어요. 엄마가 쭈피에게 야구 모자를 골라주었어요. 삐약이 여기 있지? 자, 슉. 저거 저거 저저 저거 저거 저저 저거 저거 저저 어디 있게? 아닌데? 거기 없는데? 삐약이 여기 있는데. 다시. 자, 짠, 저거 저거 저저 저거 저거. 아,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하세요, 선생님? 저거 저거 저저 어디 있게? 와이, 삐약이 찾았다! 야호! 저거 저거 저저 저거 저거 저저. 자, 어디 있게? 어이! 찾았다, 삐약이! 야! 야호! 저거 저거 저저 저거 저거 저저. 어디 있게? 삐약이 어디? 땡! 땡, 여기 없는데. 삐약이 어디 있게? 어! <laughs> 잘했어요! 쭈!
일로 와. 코자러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끼가 어느 오래. 은우야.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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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까꿍.
끝. 해수 끝.
은우 천천히. 응. 보이나? 응. 앉아서 으쌰. 안 돼, 후추 먹지 마. 나야? 응, 부셔졌어. 자, 오빠. 이제 끝. 응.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를 붙이는 거래. 이거를. 어이? 그냥 띄버렸어? 아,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떼어봐. 응, 응. 끈적끈적하지? 응, 거기도 있지. 옳지. 응. 은우야, 재밌어? <laughs> 신났어? 바닥.
지석이 그거 지자리야?
응.
아이고
천천히 내버려.
천천히 가요.
응. 아야. 자, 어메. 뭐야? 왜 이래? 졸려서? 응, 자러 가자. 커 자자. 응가 했네. 응가도 갈아야 되잖아. 아, 엄마, 엄마, 엄마. 으이차. 크크. 크크. 똑같진 않겠지?
과일 먹을
접시 주세요.
숟가락 가져가잖아.
안 가져갔어, 엄마. 다 먹었어, 레오는.
왜? 아우. 아우.
잘하잖아. 요즘 저 물 떨어지는 게 재밌네.
잘해. 두 개 한 입에 어떻게 먹어?
아따, 야, 힘세다, 야. 뭐 다 부실 거가.
<laughs> 은우군 산책 나왔어요? <laughs>
은우야, 어디가? 은우야, 어디가? 아! 있어.
나도 오늘 처음 해봐. 가자, 차례.
빨대컵으로 주는 거. 다 먹었어요?
아이고, 또 안 해달라. <laughs> 공기가 엄청 많이 들었나 보다.
그런가 보다.
아유, 시원하겠다, 야.
자, 잘 자, 성원아.
이불고 엄마한테 인사해. 엄마, 내일 봐요.
뭘
누구야?
몇 년이 그랬어? 몇 년이 그랬어?
응.
응.
왔어요.
바로 앉혀.
지금
아, 맛있죠, 맛있죠, 까까 맛있. 오, 뭐야?
<laughs>
오늘 엄마 이거 봐봐. 응, 엄마 깎아 먹어야지. 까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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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까. 아, 맛있다.
까까.
아이, 맛있다.